네, 나도야티비의 나도야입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과거로 돌아간다면 점점 언제로 왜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, 자, 우리가 살면서 뭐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. 야, 내가 만약에 그때로 돌아가면 야, 이렇게 해가지고 난 진짜 어마어마한 진짜 대한민국의 부호가 됐을 거다. 아, 그리고 나는 진짜 아, 그때 돌아갔으면 이거를 했을 텐데 하고 우리가 그때 과거에 대한 어떤 회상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, 자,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요, 여러분들이 만약에 과거로 돌아간다면 언제로 돌아가고 싶은지, 그리고 돌아갔을 때 무엇을 어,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if 만약에 과거로 돌아간다면 언제, 왜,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, 자, 그 과거 돌아가는 얘기하기 전에 그 대표적인 그 과거로 돌아간 영화가 있죠. 영화 Back to the Future인데 마이클 제이 폭스가 주인공이고, 자, 이 영화를 보면서 많은 분들이 아, 진짜 공감을 하는 그런 내용이었을 텐데, 자, 마이클 제이 폭스가 이 박사님한테 이제 과거로 돌아가게 해서 이제 과거로 돌아가서 이제 뭐, 뭐 스포츠 경기라든가 아니면 각종 사건 사고를 마이클 제이 폭스가 미리 이제 예방을 하는데, 어, 이 마이클 잭스 제이 폭스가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 차를 타고 가서 어, 그 아버지하고 어머니가 있는데, 어, 마이클 제이 폭스를 낳아준 어머니가 마이클 제이 폭스를 막 좋아하게 될라 그래요. 어, 그러면 자기가 태어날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는 다시 이제 원래 아버지한테 이렇게 어, 두 분이 이제 다시 이제 그 연을 맺게 해주는 뭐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, 참 그 여기서 또 여, 영화 내용 중에 이제 시카고 컵스가 우승하는 게 있습니다. 근데 실제로 시카고 컵스가 그 이 영화, 와, 이게 벌써 한, 한 삼십 년 더 된 영화죠. 그, 그 이후에 진짜 소름 돋는 그런 예측을 많이 한 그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, 자, 이 마이클 제이 폭스의 아, Back to the Future를 우리가 또 한번 생각을 하면서, 자, 이제 과거로 저도 한번 지금부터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만약에 과거로 돌아간다면, 뭐 여러분도 어느 정도 예측을 했을 겁니다. 저는 그 이천삼 년 이월 팔일로 돌아가서, 아, 요거, 요 번호 구 번, 이십오 번, 삼십 번, 삼십삼 번, 사십일 번, 사십사 번을요. 요때 당시 일 등이 이제 육십사억씩 나왔는데, 요때 그 당첨 금액이 팔백삼십억이었습니다. 요거를 제가 이제 십만 원치 사는 거죠. 그러면 이제 백십삼 개가 되지 않습니까? 그러면 제가 실질적으로 갖는 금액이 한 칠백삼십억 정도 됩니다. 아, 요거를 일단 삼십억을, 어, 저는 이제 당첨이 되고 나서요. 자, 제가 일단 그, 어, 로또, 어, 팔백억 중에 한 칠백억을 제가 갖고 있으니까 뭐 제가 급할 게 없지 않습니까? 그리고 일단 칠백억 정도가 국내에 제가 들고 있으면 불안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일단 해외로 쬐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해외에서 좀, 아, 여기 보시면 이제 아름다운 또 이렇게 또 아가씨들이 있는데 뭐 같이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해외 가서 좀 머리 좀 식히고 아주 그냥 좀 시원하게 좀, 어, 힐링도 하면서, 아, 해외에 머무는 기간은 뭐 육 개월 아마 이상 이렇게 해외에서 쭉 이렇게 좀 머리 좀 식히고 있다가요. 자, 제가 그 이천삼 년도에 그 당첨되지 않았습니까? 칠백억, 칠백삼십억 정도 되니까 좀 해외에서 아주 여유 있게 시원하게 머리도 식히면서 좀 해외 일주를 하다가 이천사 년도에 귀국을 해서 요 아프리카 티비를 제가 한 백억 정도만 사겠습니다. 어, 이천사 년 일월 이십팔일 날 정확히 저점을 찍었는데 천구백팔십오 원에 이제 백억에 사가지고 요거를요, 제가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 아마 이십사만 구천백 원 찍을 때 요, 요때 제가 요거를, 어, 매도를 하면 될 것 같은데, 나머지 또 육백억으로 또, 어, 또 자산을 또 불려야겠죠. 자, 그리고 뭐 이천삼 년도에 사가지고 쭉 뭐 이거 아프리카 티비는 이제 이십일 년 팔지만 그 전에 또 이천구 년도에 또 이 비트코인이 나오지 않았습니까? 아, 처음에는 이제 영 달러였어요. 근데 이제 영 점 영육 달러일 때 저도 이거를 한, 야, 이때 백억만 샀어도, 백억도 안 바란다. 십억만 샀어도 이거 얼마야 돈이? 와, 이거 어마어마해졌겠죠. 어, 영 점 영육이 지금 뭐 거의 십만 달러가 아닐까, 그죠? 이렇게 해놓으면 제가 벌써 이 주식과 코인으로 대한민국의 뭐 탑 넘버원 갑부가 돼 있지 않을까, 뭐 이런 즐거운 상상을 해보는데, 참 그 여러분들도요, 어, 과거로 돌아가고 싶은 시절이 분명 있을 겁니다. 그 돌아가고 싶은 시절이 언제 이고 또 가서 무엇을 하고 싶은지, 아, 저희 그 나도야TV, 어, 채널 거기에 댓글을 좀, 어, 많이 좀 달아주시면 저도 같이 공감을 하면서 이야기를 한번, 아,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나도야TV 오늘은요, 어, 여러분들이 만약에 과거로 돌아간다면 언제로 돌아가고, 어, 돌아가서 무엇을 할 것인지 좀 즐거운 상상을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봤습니다. 사실 이게 뭐 우리가 아, 과거에 얽매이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되겠지만 가끔 이렇게 어, 옛 과거로의 추억으로 돌아가서 아, 그때 당시에 난 뭘 하고 뭘 했으면 좋겠다, 어떤 즐거운 상상 중에 한 가지니까 여러분들 그냥 아, 가끔은 이렇게 즐거운 상상하는 것도 정신 건강에는 굉장히 좀 어, 많이 어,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지금까지 어, 나도야 티비를 애청해주신 애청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